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달 이십칠일 지티큐 일 급 A형 일 번 문제. 자, 주전자입니다. 주전자. 자, 이것도 어떻게 하면 오 분 이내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N 한번 찍어주셔서 임시 수험번호, 임시 수험번호 하나 넣어주시겠고요. 자, 이름, 이름 써주시면서 문제 번호 일 번. 자, 사이즈입니다. 항상 일 번 문제 사백에 오백 픽셀, 칠십이 해상도의 알지비 흰색 확인 한번 해주셨어요. 자, 이렇게 컨트롤 키와 작은 따옴표 눌러주셔가지고 저는 백 단위로 안내선을 미리 넣어 놓은 겁니다. 자, 저처럼 하고 싶으시면은 상단에 컨트롤 R 눌러서 눈금자 컨트롤 R 보이게 하신 다음에 두 번 톡톡 찍어주셔가지고 격자지요. 백 단위로 주눈금 빨간색으로 넣어주시면은 자, 위치 잡기가 상당히 수월하겠습니다. 지금 위치를 보시면은 여기 받으신 시험지도 백 단위로 안내선을 짝짝 넣으셔갖고 위치를 잘 봐서 만드셔야 되겠지만 저는 여기 가운데 부분에다가 주전자 바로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 자, 일단 핵심 포인트가 이 본체입니다. 본체. 자, 이 본체를 자, 패스로 그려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도구를 쓸만한 게 없을까? 항상 도구 찾아서 삼만리죠. 자, 이렇게 왔어요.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 상단은 패스로 돼 있어야 되겠습니다. 패스로. 여기가 모양이 아니고요. 패스. 그런 상태에서 밑에 자, 요 모양 중에 자, 주전자처럼 생겨갖고 밑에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거 있나 하고 봐요. 자, 이런 것도 괜찮겠군요. 이런 원형도 괜찮겠고. 자, 쭉 보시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눈물방울. 자, 요거, 요거 괜찮겠다 싶어요. 자, 요걸로 한번 써볼게요. 자, 어떤 것이든지 비슷한 것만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제가 원하는 건 다른 거 없어요. 대칭입니다. 대칭. 그래서 빗방울 하나를 그렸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줄게요. 주전자의 본체가 될 부분. 자, 이왕이면은 중심 맞춰가지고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서 상단 요 부분은 조금 어때요? 잘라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펜 도구 중에서 기준점 추가 도구. 저는 요 정도, 저 어느 정도? 요 정도까지도 쓸까요? 요 정도? 자, 요 정도까지 해서 두 점을 찍었습니다. 두 점을 딱 하니 찍어주시겠고요. 자, 윗부분, 꼭지 부분은 자, 지워버릴게요. 직접 선택 도구로 오셔서 맨 위에 부분은 델키로 가볍게 지웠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조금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요 두 점은 연결을 시켜 주셔야 되겠어요. 연결. 그래서 보시면 펜 도구 찍어서 요 점하고, 자, 요 점하고 연결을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방향선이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곡선을 그리시면 여기가 붕 떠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럴 때 항상 Alt키 자, 끊어주시는 겁니다. 자, 미리 사전에 자, 끊어주신 다음에 연결을 하시면 이쪽은 끊어졌지만 이쪽은 살아있었던 거죠. 그래서 방향선 때문에 이렇게 곡률이 생겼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가셔서 Alt키 눌러가지고 진정시키세요. 한번 다시 끊어주시면은 이렇게 직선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 다음이죠. 지금 주전자 아래쪽 부분이 너무나 뒤집어지게 생겼어요. 뒤집어, 자, 엎어지게 생겼어요. 자, 본토 발음 나오네요. 자, 직접 선택 도구로다가 아래쪽 두 점만 선택하셔서 살랑살랑살랑 아래쪽으로 빼주시면은 금방 그럴싸한 주전자 라인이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쑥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다시피 자, 너무 많이 이 사이가 좁아요. 그러시면은 적당히 봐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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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일곱 번 했어요. 저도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양쪽 대칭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상단에 이 삼각형 갖다 놓는 거는 문제가 안 되겠는데 요 부분에 꼭지, 주전자 물 나오는 부분 있지요. 자, 요거 작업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기준점 추가 도구. 자, 요 부분에다가 기준점 추가를 제가 하려고요. 요 부분 하나 추가했고요. 또 여기도 하나 추가를 했어요. 자, 추가를 해가지고 요 부분에 요만큼만 잘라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주전자 물 나가는 부분. 근데 너무 꼭지가 여기가 너무 길게 그려질 것 같아서 슬쩍 아래쪽으로 다시 하나 찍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알트 제트. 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에다가 자, 여기 양쪽에 가림막이 하나를 딱딱 자, 추가를 해가지고 하나 만들었고요. 가운데 부분에 지금 원래 있던 애만 델키로 자, 가볍게 지워버리시면은 구멍이 뽕 났어요. 자, 그래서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이제 펜, 촉을 이용해서, 펜도구를 이용해서 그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요때도 슬쩍, 자, 슬쩍 곡선 하나 넣어가지고, 자, 주전자 뭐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고요. 약간 곡률 있게 그려주시면서, 자, 이렇게 지금 작업이 됐고, 조금 더 위로 올라갔어도 괜찮겠죠? 저기도 주전자처럼 슬쩍 왔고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수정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혹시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조금 잠시 후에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Alt 눌러서 자, 방향선 제거했고요. 쭉 내려와야지요. 쭉 내려와가지고 자, 나머지 여기도 너무 곡선이 생기면 그렇겠다. 자, 해서 쓱 자, 모양을 이렇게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연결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결 됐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위쪽으로 삼각형. 저 요것도 삼각형도 작업해 주셔도 좋고, 모서리가 약간 곡률이 있어요. 모서리가. 자, 상단 위쪽에 보시면 삼각형 모양이, 예, 삼각형 모양은 있는데, 음, 직선이 아니고 약간 곡률이 있으니까 이런 마름모, 약간 곡률 있는 마름모 요거 쓸게요. 요거 써가지고 밑에 부분은 제거를 해버리면 되니까, 자, 갖다가 배치를 했고, 자, 곡률 만드는 부분 신경 쓰기 싫어서 직접 선택 도구로 요 부분 델키로 지워버리겠고요. 그런 다음에 펜 도구로 요 점과 요 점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했죠. 그 다음에 아래쪽도, 아래쪽도 보시면은 여기도 또 손잡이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자, 요거를 충분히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요 도구를, 자, 요 도구를 직접 선택 도구보다는 전체, 전체 도구를 선택하셔가지고 하나를 복사를 했고요. 컨트롤 티 눌러서 오른쪽 눌러서 세로 뒤집기 해가지고 세로 뒤집기 해서, 자, 사이즈가 조금, 자, 이런 정도 모양이 나가고, 자, 이렇게 지금 잘 해서 맞춰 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 끝에가 곡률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여기도 곡률이 필요하고요. 자, 이렇게 하나를 작업을 했고요. 곡률이 조금 마음에 들진 않네요. 여기 끝에 여기가 조금만 더 이거는 이동을 시켜 주셔야 되니까 직접 선택 도구로 이 부분만 선택하셔서 이게 곡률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수정, 약간의 수정이 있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 하나 더 필요해요. 보시다시피 여기 빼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다시금 오셔가지고, 자, Alt키 눌러서 하나를 더 복사, 안쪽으로 지금 복사를 했죠. 자, 이렇게 복사를 해주셔가지고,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다 싶은 부분에다 갖다 놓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지금 삭제를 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와서 기준점 추가 도구, 자, 요 부분에 추가 도구, 자, 여기다가 하나 추가, 여기다가도 하나 추가. 왜 그랬겠습니까? 적당히 추가를 해서 빼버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적당히 추가를 해갖고 나머지 부분들, 자, 걸리기 쉬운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빼버릴게요. 자, 이렇게 빼버리겠고, 지금 연결을 마무리 완벽하게 여기하고 요 내부 부분은 어차피, 자, 이거는 감춰지는 부분이니까 상관이 없고, 안쪽으로 지금 더 돌았죠. 자, 이렇게 지금 왔어요. 여기도 조금 당겨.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요 부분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번에는 조금 더 괜찮아진 것 같아요. 자, 요 금방 그려진 이 도형하고 완전히 합체를 하는 것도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것들은 사실 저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올 걸 예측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요 부분하고 자, 밑에 있던 요 부분하고는 어떻게 가야 되고 모양 결합이 돼야 되고, 요 부분은 모양이 빼기가 돼야 되고 해서 전체 선택하셔가지고 오셔서 모양 병합 구성 요소를 딱하니 찍어주시면은 우리 원하는 결과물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름을 주전자라고 잘 고쳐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자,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드는 이 부분 슬쩍 바깥쪽으로 좀 뺐어요. 그러고 나서 컨트롤 엔터 하시고 새로운 레이어 하나 만들어서 자, 색깔 채워주셨습니다. 임의의 색깔 채워주시면서 이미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미지를 열어주셔가지고 일 급 다시 이 번 전체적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갖다가 붙여서 자, 컨트롤 Alt G 눌러서 클리핑 마스크 한번 시켜주시면서 자, 그림 이미지가요 굉장히 큰 이미지네요. 해서 위치 보셔가지고 많이 줄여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많이 줄여서 갖다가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참 움직여 주셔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저 얼음이 보이네요. 얼음 부분이 이미지는 상당히 크게 돼 있군요. 얼음이 다 덮여졌어요. 흰 부분이 여기쯤에 있다 그러면은 한참 자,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해주셔가지고 오케이. 자, 해서 마무리 했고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선, 그라디언트로 들어가 있죠. 선하고 내부 그림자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은 일 급 다시 이 번 이미지이고요. 두 번 톡톡 찍어가지고 자, 획 부분에 오셔서 그라디언트 해서 첫 번째 컬러 값 밑에 있어요. 에프에프 공공구구 그래서 에프에프 공공구구 자, 찍어주셨고 뒤에 쪽은 흰색이 아니군요. 여기 흰색 아니고 에프에프, 에프에프 노란색입니다. 해서 처음 들어가는 부분에 여기가 지금 여기가 빨갛게 들어갔어요. 뭔가 색깔이 지금 잘 안 바뀐 것 같아요. 자, 확인 한번 했고, 자, 모양도 여기 각도 부분도 영 도로 바꿔야 될 것 같고요. 선 두께는 삼으로 넣고 내부 그림자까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내부 그림자까지 넣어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